3장에서 고난 중에서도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써 진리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을 당부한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전도자의 사명을 다할 것과 임박한 죽음을 앞두고 고별하는 말과 개인적인 부탁과 경고를 한 후 마지막 인사와 송영으로 끝맺고 있는 것이 본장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전도자의 사명인 말씀을 전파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4장 1절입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바울은 디모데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과 그의 재림을 상기시키며 이 명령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합니다. 이는 모든 신앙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의식하며 살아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왕으로 왕좌에 앉아 계시고 우리는 언젠간 온 세상의 책임을 추궁받을 그때 왕의 나타나심을 볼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마지막 날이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심판에 대면할 준비를 갖추며 살아가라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곧 그런 일이 일어날 거야, 그러니 일을 그만두고 포기하는 편이 낫겠어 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서신들에서 이러한 태도를 다루었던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심판이 가까이 다가왔으므로 일을 계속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말씀 전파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4장 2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디모데의 임무는 말씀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은 성경을 포함하기는 하지만 단지 성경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말씀은 보통 기독교의 메시지, 즉 주님이신 예수님의 선포를 일컫습니다. 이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가졌던 유일한 성경인 구약에 근거한 것으로 예수님께 일어난 일에 초점을 두되 부활을 통하여 그분이 지금의 왕이요 주로서 좌정하여 계신다는 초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말씀을 전파하는 임무를 때가 좋든지 그렇지 않든지 이 임무를 계속 수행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설교자들은 그날의 컨디션이나 여러가지 조건으로 인해 설교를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나 디모데처럼 젊은 설교자들은 더욱더 그럴 상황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디모데가 어리다고 무시하는 성도들도 있었을 것이며 그의 내성적인 성격 또한 이런 것에서 더욱 힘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설교자의 임무는 그런 것에 구애받지 말고 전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설교자의 바른 자세를 말합니다. 경책하며 경계하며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즉, 참고 설명하면서 내용을 명확하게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인내를 필요할 만큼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왜 인내를 하며 계속 가르쳐야 하는지 설명합니다. 4장 3에서 4절입니다. 때가 이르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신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바울이 경고하는 것은 첫째, 사람들이 더 이상 바른 교훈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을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바른 교훈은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서 그리스도를 통해 얻어지는 구원의 소식일 것입니다. 이런 상황은 재림이 가까울수록 복음을 거부하는 일이 더 심해질 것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그때에 그들은 자기들의 욕망을 따라 귀를 즐겁게 한다는 것입니다. 즉, 자신이 듣고 싶어하는 설교자를 찾아다닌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오늘날에도 많이 볼 수 있는 현상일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마치 예레미야와 하나냐 예언자와 비교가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하나냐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냐의 말씀을 듣고 예레미야를 배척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교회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예수를 믿으니까 죽어서 천국 간다. 그러니까 고난에 대해 이야기하지 말고 축복에 대해 설교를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성경 말씀에는 관심도 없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왜 자신들을 구원을 하시려고 하시는지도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예수 믿으면 만사 형통이 된다는 단순한 일념을 가지고 종교 생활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4장 5절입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의 직무와 연관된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 그것은 네 가지 고별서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첫째, 어떤 경우에도 신중하라고 권면합니다. 이는 전도자로서 말이나 행동을 자제하고 언제든지 냉정해야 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고난을 견디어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복음을 전하고 따르는 데 오는 고난을 기꺼이 감수하고 본받아 그로 말미암아 받는 고난에 기꺼이 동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전도자의 일을 하라고 권면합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사도, 예언자, 교사, 목사에 견줄 수 있는 특별한 직무였고 그 일은 각지를 순회하며 복음을 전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바울은 거짓 교사들처럼 후황된 신화 이야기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자신에게 맡겨진 직무를 다하라고 강조합니다. 디모데에게 주어진 직무는 교회의 전반적인 모든 일이 포함이 될 것입니다. 본문은 기독교 사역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현실적인 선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대는 특별한 부르심을 받았다. 그러므로 그 일을 계속하라. 균형을 유지하라. 때로 어렵거나 고통스러울지도 모르지만 편안하게 살기 위해 안수 받은 게 아니다. 힘이 들더라도 계속 예수님을 주님으로 선포하라. 그대가 갖추어야 할 것은 세상의 성공으로 여기는 성공이 아니라 충성과 인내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나는 기독교 사역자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